2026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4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마야 선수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리, 4개의 홈런, 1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오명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리, 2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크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타석의 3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8개의 홈런, 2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스윙 삼진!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7리 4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는 1루. 초구 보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최민석 선수입니다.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리 2개의 홈런 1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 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1리 11개의 홈런 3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정말 과감한 피칭입니다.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리 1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때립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아, 좋은데요.
타석의 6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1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삼진! 탈삼진 오늘 4개째입니다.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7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5리 3개의 홈런 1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4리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파울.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5개째입니다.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잔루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8리 1개의 홈런 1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아, 오늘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타자를 모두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고 들어가고 있어요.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타석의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3개의 홈런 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1루수 정면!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4리 9개의 홈런 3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에 오명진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타석의 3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 3루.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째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5개의 홈런 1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5리 4개의 홈런 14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석의 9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4리 1개의 홈런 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최민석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좌측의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들어옵니다. 삼진! 잔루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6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초구입니다. 들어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따라가는데요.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노아웃 1루 찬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됐습니다. 1루에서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2루. 타석의 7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보겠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우측에 우측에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으로 옵니다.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투구수는 40개. 초구 갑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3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2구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타석의 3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그대로 1대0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로 가겠습니다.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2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 2번에 좌타자를 배치했는데 결국 한 명이 출루를 합니다.
타석에는 케이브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원아웃 1루. 초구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와 2루입니다. 59째 던집니다. 때립니다. 우측에 파울. 주자는 1루와 2루. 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때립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3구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 오늘 9개째입니다.
지금 공은 절묘합니다. 타자도 처음에는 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탈삼진 오늘 10개째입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채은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오른쪽 갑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그대로 1대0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송승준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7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두 타자 모두 3구 승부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태근이 이동합니다. 이태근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